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저녁 노을이 지는 시간에 가만히 앉아 젊은 시절을 떠올려 본 적이 있나요? 그때의 기쁨과 슬픔, 행복했던 순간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둔 아픈 기억들이 눈앞에 생생하게 떠오른 적이 있나요? 아마도 오랜만에 과거의 추억 속으로 빠져보지 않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한 이야기 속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혼 생활 속에서 겪었던 어려움과 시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었던 깊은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해와 상처를 받아 힘들어했던 적이 있나요? 하지만 그 순간에 가장 소중한 사람이 곁에 있어주고 함께 그 어려움을 극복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인생의 이러한 어려움들이 우리가 인내심과 사랑, 그리고 용서의 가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기 위한 시험일까요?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읽으며 어쩌면 여러분도 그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기억 속의 시간들, 노을빛이 지고 작은 집 안은 따뜻한 햇살이 은은하게 들어왔다. 창밖의 풍경은 여전히 평화롭고 조용했지만 세월은 쉼없이 흘러갔다. 윤희는 60세가 된 지금 창가에 앉아 그 오랜 시간을 떠올리며 조용히 회상에 잠겼다. 그 많은 세월이 지나도 가슴 한편에 아프게 남아있는 기억들. 그 추억들이 마치 살아있는 듯 윤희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되살아났다. 윤희가 처음 재우를 만났을 때 그녀는 겨우 20대 초반의 젊은 나이였다. 그 당시 윤희의 집안은 그리 넉넉하지 않았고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가정은 곤경에 처해 있었다. 그래서 집안의 부담을 덜기 위해 결혼을 서두를 수밖에 없었다. 결혼은 사랑이 아닌 책임감과 의무로 이루어진 것이었다. 그녀가 꿈꾸던 동화 같은 결혼 생활은 아니었지만 윤희는 그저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받아들였다. 재우는 성격이 차분하고 과묵한 남자였다. 그는 과장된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고 표정 하나 바뀌지 않는 얼굴로 일상을 살아갔다. 윤희는 처음에는 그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만 같았고 그저 사회적인 의무로서 결혼한 듯 보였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윤희는 그가 결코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는 마음속에 깊은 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잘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재우가 아닌 그의 어머니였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윤희를 반기지 않았다. 그녀는 결혼식 날부터 윤희를 차갑게 대했고 윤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 시어머니를 대하려 해도 그 관계는 쉽게 풀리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윤희에게 가혹한 말을 서슴지 않았다. 너 같은 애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무슨 도움이 되겠니? 내가 뭘 안다고. 내가 시키는 대로나 해. 그날부터 윤희의 삶은 고통의 연속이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시어머니의 요구에 따라 집안일을 하고 틈틈이 시어머니가 지적하는 모든 일들을 처리해야 했다. 음식을 준비해도 집안을 청소해도 심지어 작은 세심한 부분까지도 시어머니는 윤희를 비난했다. 윤희는 매일 밤방에서 조용히 눈물을 흘리며 잠을 청했다. 윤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은 시어머니의 말뿐만이 아니었다. 그녀는 가족을 떠나 낯선 집안에서 살아가야 하는 고립감과 외로움 속에 점점 갇혀갔다. 그녀는 종종 자신이 이 결혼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재우가 옆에 있었다. 비록 재우는 말수가 적었지만 그녀가 힘들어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윤희는 방에서 조용히 울고 있었다. 재우는 아무 말 없이 다가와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따뜻하고 믿음직스러웠다. 재우는 말없이 윤희의 눈물을 닦아주고 조용히 속삭였다. 힘들겠지? 하지만 난 네 편이야. 항상 네 옆에 있을 거야. 그 순간 윤희는 처음으로 재우의 진심을 느꼈다. 그는 과묵했지만 그의 행동은 윤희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녀는 그가 자신을 이해해주고 있다는 사실에 위안을 얻었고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의 비난을 조금씩 견딜 수 있게 되었다. 세월이 흐르면서 윤희는 자신도 모르게 시어머니에게 점점 더 마음을 열었다. 처음엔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말들에 상처받았지만 윤희는 시간이 지나면서 시어머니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외로움을 느낄 수 있었다. 시어머니도 남편을 잃고 홀로 아들을 키우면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다. 윤희는 점차 시어머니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아침이면 가장 먼저 일어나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고 시어머니의 건강을 챙겼다. 시어머니가 날카롭게 그녀를 대할 때도 윤희는 반박하지 않고 조용히 받아들였다. 때로는 억울하고 분했지만 그녀는 그 감정을 억누르고 시어머니의 곁을 지켰다. 시간이 지나면서 시어머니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무심하게 받아들였던 윤희의 노력에 대해 시어머니도 인정하는 듯 보였다. 그러던 어느 날 윤희는 시어머니가 조용히 그녀를 부르는 소리를 들었다.
너 여기 좀 와봐라. 윤희는 두려운 마음으로 시어머니의 방으로 들어갔다. 시어머니는 윤희를 바라보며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내가 그동안 너한테 너무 심하게 한 건 아닌지 모르겠다. 내가 이 집에 와서 참 많은 고생을 했구나. 시어머니의 말은 윤희에게 놀라운 충격이었다. 그녀는 시어머니가 절대 그런 말을 할 리 없다고 생각했었다. 하지만 그날 밤 시어머니의 말은 윤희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 이후로 두 사람 사이의 관계는 점차 변화했다. 시어머니는 더 이상 윤희를 가혹하게 대하지 않았고, 윤희 또한 시어머니를 더욱 공경하며 정성을 다했다. 세월은 빠르게 흘러가 윤희가 시집온 지 어느덧 40년이 되었다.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만 윤희는 끝까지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살아왔다. 그녀는 재우와 함께 많은 어려움을 이겨냈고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차츰 나아졌다. 처음에는 시어머니의 냉정함에 상처받고 외로움 속에서 홀로 견뎌야 했지만 지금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가족이 되었다. 윤희는 지금도 재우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재우는 그녀에게 여전히 따뜻한 미소를 건넸고 그녀는 그 미소 속에서 평온을 찾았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할 수 있었던 건 내 덕분이야. 내가 아니었다면 우리 가정은 이렇게 화목하지 않았을 거야. 재우의 말에 윤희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40년이라는 긴 세월 속에서 윤희는 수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지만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아픔에 집착하지 않았다. 그 아픔조차도 이제는 아름다운 추억의 일부가 되었다. 시간은 모든 상처를 치유해 주었다.